F단계 9호 2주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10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수학 실력도 다듬어보는 시간이죠. 네, 여러분들은 벌써 F단계 9호에 와 있습니다. 자, 1번 문제 볼까요? 1번 문제는 분수소수 혼합계산이로군요. 그렇죠? 소괄호도 있고 중괄호도 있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 일단은 소괄호 안에 항이 두 개 있고 중괄호 안에도 항이 두 개 있죠. 네, 어떻게 풀어야 할지 머릿속으로 생각이 정리가 됐죠? 출발합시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소괄호 안에를 일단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우선이에요. 그치? 소괄호 안에 항이 두 개 있는데 분수 계산인데 따로 빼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만 한다면 통분해서 해야겠네요. 분모가 달라서 분모를 맞춰서 계산했더니 1과 6분의 4가 나왔어요. 그렇죠? 1과 6분의 4면 1과 6분의 4, 1과 6분의 4면 1과 3분의 2겠죠? 네, 1과 3분의 2. 그래서 1과 3분의 2를 먼저 곱해야겠지. 곱하고 나서 더해야겠죠. 얘네 둘을 계산해 볼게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늘 이렇게 하는 걸 보고서 좀 생각되는 게 있었는데 이 부분을 계산한 거를 이쪽에 한쪽에다가 빼올게요. 그래서 지금 괄호 안에 소괄호 안에 계산한 게 뭐였느냐면 1과 3분의 2였어. 그치? 그리고 곱하기 계산을 할 건데 소수여서 분수로 바꿔볼게요. 10분의 2니까 5분의 1이겠죠. 네. 그래서 3분의 5 곱하기 5분의 1 해서 소괄호와 그 옆에 있는 곱셈까지를 처리를 하고 정리해서 그 밑에다가 써볼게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중괄호 이제 정리해야 될 차례가 왔어요. 그죠? 3.4 더하기 3분의 1. 그리고 나서 나눗셈도 하고 뺄셈도 하고 차근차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크게 보면 항이 두 개였던 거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항이었는지는 알겠죠? 네, 이렇게 소괄호, 중괄호 묶어져 있고 나누기까지 여기까지가 하나의 한 덩어리, 하나의 항이에요. 그렇죠? 계산하는 단위. 그리고 나서 3분의 1 빼면 돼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게 뭔가요? 3.4와 3분의 1을 더하는 일이네요. 그쵸? 네. 3.4는 3과 10분의 4니까 3과 5분의 2겠지. 그치? 3과 5분의 2 더하기 3분의 1. 자, 계산했더니 뭐가 됐지요? 15로 통분해야 되잖아, 그지? 3과 15분의 6 더하기 3과 15분의 5. 계산 바로바로 하고 있습니다. 3과 15분의 6 더하기 3과 15분의 5. 그래서 3과 15분의 11. 됐죠? 네. 그러면 이 3과 15분의 11이 지금 이 계산한 결과라서 3과 15분의 11 나누기를 곱하기로 미리 고쳐 놓을까요? 네. 그러면 10분의 32니까 5분의 16이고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쳤으니까 분모 분자의 역수를 가지고 와서, 그쵸? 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등호는 앞에다 쓸까요? 네, 차근차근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3과 15분의 11을 가분수로 고쳤어요. 그쵸? 45에 11을 더하니까 56이겠다. 그치? 곱하기 16분의 5. 계산 약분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약분 5, 1은 5, 5, 3, 15, 8, 2, 16, 8, 7에 56. 그치? 계산 또 끝났고요. 이쪽에다 해볼까요? 그러면 3이 6분의 7이네. 그치? 6분의 7에서 뭘 빼는 거야? 아, 3분의 1을 빼. 6분의 1을 빼죠. 그쵸? 네. 그랬더니 결과는 얼마? 6분의 5 나왔네요. 그쵸? 네, 6분의 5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끝났군요. 차근차근 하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쭉 지금 거의 6년째 이렇게 쭉 한 자릿수 갈기 모으기 할 때부터 쭉 여러분들을 지도하면서 하루에 10문제씩 푸는 이 문제를 3학년 때부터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맨 처음에 할 때는 6번부터 10번을 좀 어려워했거든요. 문장제 문제를. 그런데 2단계 정도 오니까 1번부터 5번이 주로 지금 자연수, 분수, 소수, 혼합계산들이잖아요. 사칙연산하는 연습이잖아요. 연산 연습이잖아요. 연산이 복잡해지니까 오히려 문장제 문제보다 연산 문제를 피하고 싶어. 그쵸? <laughs> 피하고 싶어. 그래서 맨 마지막에 문제를 풀던데, 자, 피하지 말고 연산 연습도 꾸준히 해야지. 이게 지금 수학에서의 큰 기둥이잖아. 그치? 주춧돌이야, 연산력. 다 잘하는데 계산 틀리면 어떻게 해. 결국 틀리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한 번에 정확하게 하는 습관을 좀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을 쭉 지켜보니까 실수하는 친구들이 실수를 해. 실수도 자꾸자꾸 하다 보면 무의식 중에 습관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속도 내는데 너무 치중하지 말고요. 속도보다는 정확한 거가 먼저예요. 정확하게 하고 나서 속도가 나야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가보죠. 두 번째 문제도 역시 혼합계산인데 혼합계산이긴 하지만 이 문제는 등식이네요. 그렇죠? 등호가 있고 왼쪽 오른쪽 좌변 우변이 있잖아. 그치? 등호가 있는 등식이야. 그리고 왼쪽을 봤더니 한번 이것도 항이 몇 개인지 한번 구별해봐요. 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자, 곱하기는 한 묶음이고 가로도 묶음이고 나누기까지 묶음이니까 여기까지가 하나의 항이야. 그치? 아, 결국 두 개를 더해서 1이 됐다는 뜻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지금 앞에 있는 항 쭉 정리한 거랑 0.1을 더해서 그 결과가 1이 됐다는 거라고. 그치? 아, 그러면 첫 번째 항, 기다랗게 묶어놓은 이 첫 번째 항이 0.8이라는 거는 금방 알겠지. 출발해볼까, 그럼 이제? 아, 자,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항. 우리 지금 좀 전에 분석을 한 것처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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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0.8이라고. 그치? 그러면 그대로 가볼게요. 8분의 7에다가 뭔가를 곱하고, 그 다음에 0.625를 보는 순간에 우리 뭐가 생각나? 0.625 보는 순간에 1000분의 625 보면 이 안에 125 곱하기 8이 1000이다 라는 거 생각나죠? 네. 곱셈에서의 짝꿍수잖아. 그치? 1000은 125 곱하기 8이었어. 그러면 625 안에 125가 들었지. 몇 번? 5번. 그치? 그래서 1000분의 625인데 우리 이거 분수를 소수로, 소수로 분수로 고치는 이 연습을 메모리 게임 해가면서 카드로 연습 많이 했었죠. 네. 0.625를 보면 반갑게 맞이해야지, 그치? 딱 8분의 5가 떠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배우고 익힌 보람이 있지. 그치? 아, 그럼 8분의 5네. 그러면 얘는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겠어요. 자, 5분의 8이 돼야 되겠지? 이 결과가 뭐가 된다고? 0.8이라고.
양쪽에서 0.2씩을 덜어낸 거야. 그치? 0.2씩을 빼냈어. 그래서 0.8이 되었어. 괄호 안에는 조금 이따 생각하기로 해요. 괄호 안에 지금 미지수 네모가 있어서 그걸 구하러 가는 길이잖아. 그치? 그래서 괄호 안에는 어차피 정리가 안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생각해야 될 것도 뭐 하나 있어? 곱하기는 자리 바꿔 계산해도 결과가 똑같죠? 그래서 자리 좀 바꿔볼게요. 보기 편하게. 물론 자리 안 바꾸고서도 하고 있겠지, 여러분들은. 그치? 이렇게요. 자, 0.8 둡시다. 그렇게 하고, 예. 약분도 되네. 그치? 얼마나 좋아. 약분도 돼서 5분의 7로 정리가 되었어요. 그쵸? 아, 이제 괄호 안에 있는 수, 얘가 지금 거기다 5분의 7을 곱한 게 0.8이라는 거야. 그럼 0.8은 5분의 4잖아. 그치? 10분의 8이니까 약분하면 5분의 4. 그럼 5분의 7로 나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곱하기 7분의 5가 되겠네. 그치? 또 약분해서 아주 간단한 정리가 되었네요. 자, 이제 드디어 괄호 안에를 좀 볼까요? 아, 네모 빼기 7분의 3이에요. 괄호 안에 있는 게 지금 네모 빼기 7분의 3이었어. 괄호도 생략해도 되겠다. 그치? 자, 그 결과가 뭐가 나왔다고? 약분해서 싹 사라지고 나니 분모의 7, 분자의 4가 남았다고. 어머나, 정말 간단한 문제였네. 그치? 네모는 7분의 4와 7분의 3을 더한 거 아닙니까? 1이네요. 그쵸? 야, 계산 과정은 복잡했는데 답이 이렇게 심플하게 1이 나오니까 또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죠, 같이? 네. 좋아요. 그러면 3번 문제로 가볼까요? 3번 문제 뭐지? 2.25 직각이 몇 도인지 묻는 거네. 자, 알 수 있겠죠? 1직각이 얼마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그 각도를 재는 단위가 있어요. 각도를 재는 단위는 우리가 두 가지를 쓰고 있죠. 편편한 직선은 항상 몇 도야? 180도잖아, 그치? 180도. 우리 각도기에 이렇게 슉, 여기 180도잖아요, 그쵸? 여기 각도기에 중심이 있고, 여기 180도인데, 요만큼 돌면 180도야, 그치? 이 180도를 180개의 눈금으로 나눠가지고서 그 중에 한 칸, 그걸 우리는 1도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그리고 180도를 그냥 크게 둘로 나눠. 그치? 이렇게 둘로 나눠. 그러면 이쪽이 90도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90도를 하나의 단위로 쓰기도 해요. 일직각이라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2.25 직각이라는 건 뭘까요? 2와 4분의 1 직각이라는 거지. 그러면 90도가 두 번.
그리고 4분의 1이 더 있다는 거지? 그럼 여기다 곱하기 90을 곱해주면 돼. 그러면 90, 덧셈 기호가 생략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90 곱하기 2는 180. 그리고 90의 4분의 1. 약분되지. 2분의 45. 저 2분의 45니까 내가 2분의 45. 2분의 45는 22.5. 45를 반으로 나누니까 그래서 얼마? 202.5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네. 각도의 단위가 우리가 쓰고 있는 단위가 두 개잖아. 1직각, 그다음 1도. 그렇죠? 그래서 몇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를 더 작은 단위인 1도짜리로, 그쵸? 바꿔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4번 문제. 8로 나눠도 6으로 나눠도 나머지가 1인 세 자릿수 중에 가장 작은 수를 찾아봐라 라는 문제네요. 그러면은 자, 이 문제는 우리가 다르게 해석하면 뭐 똑같은 문제, 똑같은 문장을 다르게 한번 써보면 8과 6과 공배수, 8과 6과 8과 6의, 그치? 8과 6의 공통된 배수에서 배수보다 얼마 큰 수, 나머지가 1이 있어야 되니까 1이 큰 수를 찾아라 그 말이지. 그런데 얘가 뭐여야 돼? 세 자릿수 중에 가장 작은 수여야 해. 그치? 자, 이거 기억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8과 6의 공배수를 먼저 찾아야지. 공배수, 8과 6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찾아보면 이제 아마도 뭐 이렇게 꼭 나누어서 하지 않아도 8과 6의 최소 공배수는 너무나 많이 출연해서 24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지, 그지? 그러면 24의 배수. 그거보다 얼마 큰 수? 1 큰 수. 그치? 그런데 뭐라고? 그런데 세 자릿수 중에 제일 작은 수여야 한다고. 그러면 24의 4배가 96이잖아요. 거기다 1 더하면 97이잖아. 그치? 아, 그러면 24의 5배에 1 더한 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바로 세 자릿수 중에 제일 작은 수가 될 것이고 24에 5배면은 120. 그보다 1 큰 수 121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121 됐습니다. 자, 5번 문제 봅시다. 5번 문제는 800원짜리 공책과 1100원짜리 공책을 합해서 10권을 샀더니 값이 10,400원이었습니다. 800원짜리 공책은 몇 권 샀을까요? 이런 문제예요. 이런 문제 사실은 우리는 4학년 때부터 풀었는데 4학년 때 풀었던 방법이 생각이 나나요? 4학년 때 이 문제 풀 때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어떻게 해결했느냐면 800원짜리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모두 1100원이라면 이런 식으로 했던 거 기억나요? 모두 1100원짜리라면 그런 생각하고서 했었잖아요. 그렇죠? 모두 1100원짜리라면 얼마큼 돈은 1100원짜리 10권 산 것만큼 값이 될 텐데 그럼 11,000원이어야 되는 건데 실제로는 얼마밖에 안 돼? 10,400원밖에 안 돼. 이 차이는 어디서 났지? 그런 생각 했었잖아요. 그치? 이 차이는 어디서 났지? 이 차이는 800원짜리 공책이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1100원짜리랑 800원짜리 두 개를 이렇게 교환을 해. 이제 하나 빼. 1100원이 10권이 아니구나. 하나 빼고 800원짜리 하나 집어넣어. 그러면 그럴 때마다 어떻게 돼요? 1100원이 빠져나가고 800원짜리가 하나 들어왔으니까 300원씩 300원씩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하나를 교환할 때마다. 그치? 그러면 300원씩 몇 번 줄어들면 되는 거지? 하고서 이 차이를 이 공책 값의 차로 나누었던 거 기억나죠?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다가 이런 썼었어. 모두 1100원 공책이라면 이렇게, 공책이라면 이렇게 썼잖아요. 이거는 언제 했던 방법이야? 초등학교 4학년 때 우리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쵸? 네. 뭐 그래도 계산해 볼까요? 11,000원에서 10,400원을 뺐습니다. 그럼 11,000원에서 10,400원 뺐으니까 600원인가요? 그렇죠? 600원 나누기 300원. 그래서 얼마요? 2. 그치? 응. 그래서 몇 권? 두 권이라는 걸 찾아냈어. 이런 방법으로 했던 거 기억나죠? 네, 좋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방법 맞고 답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더 많은 걸 배워서 요즘에는 미지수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또 만들어 보고 있잖아요. 물론 어떤 친구는 선생님 그냥 저 반반에서 다섯 권 다섯 권 하고 예측 800원짜리 공책을 우리는 X권이라고 놓고 한번 이 문제를 미지수가 하나인 1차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럼 800원짜리 공책을 구해야 하니까 걔를 X권이라고 놓자. 모르는 어떤 수를 그냥 미지수로 놓자고. 그 다음에 1100원짜리 공책, 1100원 공책을 또 얘도 몇 권인지를 식으로 만들 거니까 얘는 전체 10권 중에서 800원 공책을 뺀 것만큼이야. 그래서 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수학식으로, 기호로, 그치? 자, 그러면 이제 하나의 식으로 만들 거야. 모르는 문자 하나에 하나의 식을 만들 거야. 그럼 어떻게? 800원짜리 X권 하고요. 1100원짜리를 10 빼기 X권만큼 샀는데 그걸 합산해서 돈이 얼마치인지 다 합해봤더니 10,400원이었어요. 이거잖아. 그치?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뭐지? 바로 풀어야지. 그지? 아, 너네는 선생님 생각에 바로 풀지 않겠구나. 그치? 어떻게 할 거야? 항이 세 개지. 항이 이쪽이 하나, 둘, 세 개인데 항마다 다 100배수가 들어있구나. 그치? 그래서 100으로 나누겠네. 그치? 100으로 나눠서 미리 식을 간단하게 만들겠구나. 그치? 좋아. 자, 그러면은 8 곱하기 x 플러스 11을 분배한다. 괄호 안에 있는 10에다도, 괄호 안에 있는 x에다도 다 곱해준다. 그치? 그러면 11 곱하기 10이니까 110이 되겠다. 그 다음에 x의 11배를 빼주고, 그리고 이쪽은 104가 남겠구나. 됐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분배를 했으니 뭐 해요? X는 x끼리 모으고 또 이 수는 수끼리 계산하고 그렇게 해주자. 자, 봅시다. 104를 어디서 빼? 양쪽에서 빼자. 더 작은 거만큼을 빼자. 자, 104를 여기서 빼고 여기서 빼고 104를 뺐더니 좀 0 돼버린다. 그치? 이쪽은 비었어 이제. 104를 뺐으니까 6 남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x 8개에서 x 11개를 뺀대. 몇 개가 모자라? 3개가 모자라지. 모자라는 건 빼기잖아. 그치? 그래서 3 곱하기 x. 모자라는 건 마이너스잖아. 그치? 이렇게. 그럼 이거 뭐야? 아, 3 곱하기 x가 6이래. 그치? 아, x는 2래 해서 이렇게 1차 방정식으로 풀어서도 똑같이 두 번이 나와요. 맞죠? 자, 그러면 1차 방정식만 방법인가? 아니지. 또 우리가 듣는 것 중에 또 이렇게 해결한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볼게. 자, 800원 노트 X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1100원 노트를 Y권. 모르는 게 두 가지라서요. 두 가지를 문자로 나타내 볼게요. 그 다음에 XY 더한 게 10권이랬죠. 그 다음에 800원짜리 X권과 그 다음에 1100원짜리 Y권을 더한 거는 1400원이랬지요. 이렇게 이런 식도 했겠지. 한 친구들이 있겠지. 그치? 역시 100으로 양변을 나눠버리고, 그쵸? 등식이라서 가능하지. 등식이라서. 처음부터 같았어, 양쪽이. 그래서 양쪽을 똑같은 수 100으로 다 항마다 나눠도 그 결과는 똑같을 수밖에. 그치? 등식의 성질. 너무나 간단하지만 우리가 계속 계속 써먹고 있는 등식의 성질이에요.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변하니? 100으로 나눠가지고 8 곱하기 x 더하기 11 곱하기 y는 104로 변하지, 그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모르는 미지수가 두 개면 하나를 없애서 다른 하나를 구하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도 x나 y 둘 중에 하나를 없앨 생각을 하는 거지. 뭘 없앨까? 작은 수를 없애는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 그래서 8 곱하기 x 플러스 8 곱하기 y는 80 이렇게 해볼게. 자, 그리고 나서 이 두 식의 차이를 보는 거잖아. 그치? 우리 두 식의 차이를 살펴봐. 어디서 차이 나니? 아, 여기 x에서 차이가 나는 게 아니야. y에서 차이 나지? Y 3개 차이가 결국 얼마라는 거야? 24라는 거지. Y 하나는 얼마? 8이야. 아, 그러면 y가 8권이라는 거야. 이 y가 뭐였더라? 그렇지. 1100원짜리. 1100원짜리가 8권이에요. 그 말이지. 1100원짜리가 8권이면 당연히 800원짜리는 몇 권이에요? 2권이에요. 이렇게. 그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이렇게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게 아니야. 그 얘기를 늘 해주고 싶어. 어떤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해결이 안 돼서 되게 낑낑대는 경우 많잖아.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들을 풀면서 고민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자꾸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배운 게 꽤 많거든요. 그래서 배운 거, 그 원리와 개념을 가지고 식도 만들고 풀어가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 다 꺼내서 썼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지금은 예측하여 풀거나 표 만들어 푸는 방법도 있었고, 또 모두 1100원짜리 공책이라면 뭐 이런 방법으로 푸는 것도 있었고, 또 800원짜리 공책을 X권 해가지고서 미지수가 하나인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등식으로 만들어서 풀기도 했고, 또 마지막에는 미지수가 두 개인 또 이런 등식 두 개를 만들어서 풀기도 했어요. 그렇죠? 네, 다 결과는 똑같이 나오죠.
모르는 게 두 개면 식을 두 개 만들어. 그러면 이 문제가 틀림없이 해결된다. 이런 것도 우리 많이 경험해봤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잘 했고요. 5번 문제에서 좀 길어졌지만 복습 삼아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해보았습니다. 자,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6번 문제에서 다시 또 만나기로 하고요. 잠시 쉬었다 다시 봐요. 네, 수고했습니다.